원장님, 탈모엔 무엇을 먹으면 좋나요? 제가 지루성피부염이 있는데 어떤 음식이 좋은가요?
제가 탈모증이나 두피질환 환자에게서 가장 많이 듣는 질문입니다. 사실 환자의 대부분이 의사에게 그런 질문을 하실 거예요. 치료와 더불어서 도움이 될 만한 음식을 많이 먹으면 더 빨리 좋아질 수 있어서 어, 그런 질문을 하실 텐데요. 그런데 저는 그 질문에 답변을 드릴 때 무엇을 먹는가 보다 무엇을 먹지 않는가가 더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즉, 해를 주는 음식을 먹지 않는 것이 도움이 될 만한 음식을 먹는가 보다 더 효과적일 수 있다는 거죠. 자, 제가 이해하기 쉽도록 실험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깨끗한 물이 담긴 컵에 검정색 잉크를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몇 방울만 떨어뜨려도 물이 탁해지죠. 이번에는 이렇게 탁해진 물에 깨끗한 물 몇 방울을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몇 방울을 떨어뜨리는 것으로는 전혀 변화가 없죠. 깨끗한 물을 반 컵 이상은 부어야 탁한 물이 조금 맑아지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실험은 좀 극단적인 비교 실험이지만 해로운 음식과 이로운 음식의 효과를 여러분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봅니다.
그럼 어떠한 음식을 주의해야 하나요?
저는 먼저 튀긴 음식을 가급적 피해달라고 당부드립니다. 여러 번 사용한 기름에 튀겨졌을 수도 있고 또 기름기가 많은 것 자체가 그다지 도움이 되지 않으니까요. 특히 고지혈증이나 고콜레스테롤 혈증, 지방간이 있는 분들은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어서 혈액에 지방이 쌓일수록 탈모가 더 심하다라는 연구 보고가 있을 정도로 기름기와 탈모는 연관성이 많습니다. 어, 대표적인 음식으로는 튀긴 면이 들어간 라면이나 치킨, 돈가스, 튀김, 탕수육 등이 있죠. 그런데 원형 탈모가 있는 분들은 이렇게 튀긴 음식 외에도 밀가루 음식과 치즈, 초콜릿 등도 피하는 게 좋습니다. 원형 탈모는 자가 면역 질환으로 보는데요. 알러지와 유사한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러지가 있는 분들이 주의할 음식과 똑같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탈모나 두피질환이 있는 분들은 기름에 튀긴 음식과 밀가루 음식, 치즈, 초콜릿 등은 가급적 적게 먹을수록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